오늘 온종일 하늘이 흐리고 곳곳에 눈과 비가 내렸는데요. 현재는 대부분 그쳤지만 서해상에서 또 다른 눈구름대가 만들어지겠습니다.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서해안에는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내린 눈과 비가 얼면서 내일 출근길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겠습니다. 운전과 보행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밤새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내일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칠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. 내일 전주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삼 도가 예상되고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추위는 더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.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익산이 영하 오 도, 군산은 영하 일 도가 예상되고요. 내륙 산간은 무주가 영하 칠 도, 진안과 장수는 영하 육 도로 오늘보다 오 도에서 칠 도가량 낮겠습니다. 한낮에도 오 도 이하의 기온을 보이면서 춥겠습니다. 현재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도 최고 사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내일 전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춥겠는데요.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무척 건조합니다. 불조심 해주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